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삼성 에피스홀딩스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전일 대비해서 2.10% 정도 약간의 상승이 나왔는데 좀 약간의 조정을 좀 받고 있죠. 일단은 좀 보시는 것처럼 조정을 17일부터 이제 강하게 한번 받기 시작했고요. 18일부터 오늘부터 좀 강하게 좀 받고 다시 약간의 반등이 나오기는 했지만 조금 애매모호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단톡방에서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일단 head and shoulder 패턴이 대략적으로 좀 보인다. 그래서 단기적 하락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이 점을 꼭 참고하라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이런 흐름이 나오고 있고, 어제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삼성 에피스홀딩스가 좀 빠질 수가 있으니까 일단 우리가 분할 매수 전략으로 좀 들어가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67만원, 67만 5천원, 현재는 68만원까지는 기록을 했습니다. 뭐 물론 이 67만원대까지 한번 빠지고 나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왔지만 이걸로 인해 가지고 67만원에 매수를 걸어놓은 것들이 좀 잡혔고요. 일단 여기에서 이제 분할 매수니까 여기서 몰빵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2차 매수가는 이제 일단 확정 매매가 됐을 때, 그러니까 69만원을 돌파했을 때 이때 거래량이 증가돼야 되는 그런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우리가 저점 매수를 해가지고 보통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죠. 내려가면 여기서 1차적인 매수를 하고 또 내려가면 2차적인 매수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일단 저희는 확정으로 이제 본다면은 이렇게 쌍바닥이 나올 수가 있는 거고, 아니면은 이렇게 head and shoulder 패턴이 나오면서 그냥 이 상태로 그냥 쭉 빠지는 이런 패턴이 나올 수가 있긴 하겠지만 head and shoulder 패턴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모호하죠. 어깨가 너무 위쪽으로 갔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좀 더 지켜봤다가 만약 이 구간에서 내일 지켜주고 지지를 받아주면서 69만 원을 돌파했을 때, 확실하게 돌파를 했을 때 여기서 진입을 하면은 추가 수익을 볼 수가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서 오늘 같은 경우에 2차 매수 이 69만 원을 돌파했을 때 거기에 거래량까지 증가했을 때 우리는 그때 진입해보는 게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매도가는 이제 뭐 70만 원과 73만 원을 좀 생각을 하고 있고, 갑자기 강세장이 나온다 라고 한다면 3차 매도가가 76만 원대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지금 조금 걱정되는 건 뭐냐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보조지표를 보내드렸죠. 이 보조지표를 보시면 TradingView 보조지표에서 지금 경고 시그널이 떴어요. 이거는 뭐냐면 지금 과열되어 있다라는 신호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걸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게 과열인지 아닌지 우리가 확인할 수 있잖아요. 요거는 지금 여러분들 뭐 증권사라든지 이런 데서 주는 게 아니라 제가 이거를 코딩으로 만들어가지고 이거를 6가지 지표를 섞어가지고 거기서 통계를 내서 높은 확률로 뭐 매수 시그널 떴을 때 여기서 매수 들어가면은 올라가고, 여기서 느낌 피프 시그널이죠. 예, 이거 경고인데 이 경고 시그널 뜨면은 하락이 나온다는 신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고, cross checking을 하기 위해서 RSI가 지금 고평가 영역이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RSI가 가니까 여기서 이제 팔아라 라는 신호를 보여준 거고, 마찬가지로 MACD도 여기서 골든 크로스 나오고 고평가 영역까지 올라갔습니다. 여기까지 올라가니까 여기서부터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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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걸 다 통통가지고 OBV가 이제 여기서부터 하락세로 좀 전환이 되고 있고, 보시면은 살살 빠지고 있죠. 이런 것들을 미세하게 다 감지를 해가지고 여기서 매도를 하라는 시그널을 준 겁니다. 물론 매도 시그널이 뜨고 나서 그 이후에 조금 더 올라가긴 했지만 우리가 이 조금만 더 먹자 먹자다가 그냥 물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 시그널대로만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 에피스홀딩스를 그냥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차트 분석도 있지만 관련해가지고 삼성 에피스홀딩스는 바이오 시밀러 cash cow 신약 플랫폼 옵션을 동시에 가진 재평가 초입 구간의 바이오 지주사다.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올라갈 차트긴 하지만 최대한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게 우리의 목표이기 때문에 꼭 이 점을 참고하라고 말씀을 좀 드린 거고요. 이 지표라든지 모든 거는 여러분들 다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만 제공을 하고 있고요. 신청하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설명란이랑 댓글이 있습니다. 요거 클릭을 하시면은 김익절 주식 스터디 방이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원하시는 거 하나 선택하시면 되는데, 나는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를 받고 싶고 요걸 누르시면 여러분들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보조지표 있죠. 그 보조지표도 같이 보내드릴 거고, 연락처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제 TradingView 여러분들께 보조지표와 그리고 전망 그리고 저희 텔레그램 방도 모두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 차트적인 분석은 여기까지 좀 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 건 뭐냐면, 결국 얘가 올라가는 원인이 뭐냐면 이 대형주, 지금 바이오 대형주들이 기관들이라든지 이런 애들이 지금 바이오 대형주를 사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삼성바이오와 지금 여러분들 보고 있는 삼성 에피스홀딩스인데 실적이 보이는 구간에 지금 진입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수를 하는 거겠죠. 그래서 과거 바이오가 이제 기대 스토리 중심이고, 지금 바이오 대형주는 실적 가시성이 확보가 되었고 CDMO 위탁 생산의 이제 장기 계약이라든지 풀가동 그리고 바이오시밀러 이미 매출이익이 발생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관은 꿈보다 확정된 캐시 플로우를 선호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두 종목, 뭐 삼성바이오라든지 삼성에피스홀딩스에 상당히 많은 돈들이 지금 몰려 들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이제 금리 거시 환경에 대한 변화입니다. 금리 피크 아웃 이후에 성장주, 실적 동반 성장의 섹터가 선호가 되고 있고, 바이오는 경기 민감도가 낮기 때문에 방어, 성장, 성격 동시에 보유하고 있다. 그러니까 조정장, 변동성 장세에서 포트폴리오에서 안전장치가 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요즘 AI가 또 엄청 유행이고 AI 섹터에 돈이 많이 몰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AI 이후에 다음 대형 섹터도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게 대표적으로 결국에는 AI가 있으려면 또 사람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사람의 건강이 제일 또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바이오 관련된 대형주는 시총이 크고 글로벌 비교가 가능하고 장기 투자 스토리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여러 가지가 또 맞아가지고 들어간 거라고 보고 있고요. 또 네 번째는 이제 글로벌 수급과 방향성이 일치입니다. 미국, 유럽, CDMO, 바이오시밀러 기업들 재평가를 받고 있고, 한국 같은 경우에는 삼성 바이오로직스나 아니면 삼성 에피스홀딩스 등 글로벌 동종 기업 대비해서 상대적 저평가 구간입니다.
외국인 기관이 동시에 담기 좋은 구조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돈이 여기로 몰려가고 있다. 그리고 또 이제 지금 전체적으로 고령화가 가속이 되고 있고 의료비 절감에 대한 정책이 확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결국에는 바이오 쪽엔 돈이 몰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과거에는 이제 바이오주들이 임상 실패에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거나 자금 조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 굉장히 리스크가 컸습니다. 근데 현재 지금 대형 바이오들은 현금 흐름이 좀 안정적이고 이 중설 확장에 대한 명확이 있고 그리고 또 이제 파이프라인이 다각화가 됐기 때문에 망할 확률보다는 커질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기관들은 지금 바이오를 도박이 아니라 실적 현금 흐름으로 보고 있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차트 분석과 이런 내용들을 다 텔레그램에서 공유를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저희 그 텔레그램 방 내용들 쫙 보시고 네, 여러분들 아마 만족스러워하실 게 되게 많을 거예요. 아무래도 이제 차트 분석도 차트 분석이고 종목 추천도 있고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매수매도 지표들도 친절하게 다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주시고 굉장히 좀 확률이 높아요. 매수매도 지표가 계속 뜨는 것도 아닙니다. 매수 지표가 이렇게 확정이 됐을 때만 뜹니다. 보통 상승이 요 정도 좀 나오다가 또 다시 눌림 나왔을 때 또 다시 매수, 그러니까 1차 매수, 2차 매수 이런 식으로 매수 시그널이 나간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별도의 매수 시그널이 안 나갈 때는 또 제가 브리핑을 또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영상 하단에 구글폼 한 번만 작성해 주시면 바로 들어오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